자, 안녕하세요. 지포농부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또 보시면은 어, 한창 요 시기 한 유월 달부터 시작해서 지금 그리고 팔월 달까지 이제 많이 생기는 흰 비단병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지금 한창 고추가 좀 뭐, 어, 푼마름병처럼 축 처져 있는 게 있을 거예요. 잎이 축 처져 갖고 열매는 달려 있고, 여기 보세요. 열매도 이렇게 잘 달려 있고, 보시면은 꽃도 이렇게 지금 활짝 폈고, 그리고 수정도 되고. 그런데 이제 잎이 축 처지면서 얘네들이 상태가 좀 안 좋은 애들이 간혹 그 한 이백 평 기준에 한 포기 혹은 두 포기 뭐 또 많이 생기는 부분도 있는데, 그거를 이제 자세히 보시면은 보세요. 이 지상부 줄기라든지 잎이라든지 꽃에 그리고 열매에는 큰 문제가 큰 문제가 없어요. 큰 문제가 없는데 잎이 축 처지고 뭔가 지금 아파 보입니다. 이제 병징이 나타나죠. 자, 그러면 어디를 보시면, 보시면 나타나냐면, 요 밑에 보시면 이렇게 이거 보이시죠? 줄기. 이게 원래 지금 제가 장갑을 껴서 짓무른 그런 부분을 이렇게 다 손으로 다 장갑을 끼고 다 이렇게 없앤 상태고요. 이게 보시면 이렇게 사람이 또 이렇게 손으로 만져보면은 끈적끈적합니다. 끈적끈적해. 이 짓물러 갖고. 자, 이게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, 이렇게 보이시죠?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지금 어, 장갑으로 없애서 그런데 흰 곰팡이가 이렇게 요 줄기와 뿌리 요 사이에, 줄기와 뿌리가 만나는 부위에 이렇게 흰 곰팡이가 썰어 있는 게 썰어져 있었어요. 요 땅에도 있고요. 자, 이렇게 보시면은, 그리고 그거를 이렇게 손으로 딱 문대면 이렇게 이 병징이 보시면, 요 보시면은 이 지금 두둑과 줄기 만나는 요 지점, 우리가 보통 북주기를 하는 요 주위가 요렇게 흰색 곰팡이가 요렇게 지금 쓰러져 있습니다. 보이시죠? 그죠? 이렇게 보세요. 곰팡이 보이시죠? 이 균사체가 지금 이렇게 지금 이게 그, 발, 그 발생을 원인을 시키는 그 균입니다. 암갈색으로 안쪽이 이렇게 지금 괴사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겁니다. 자, 이게 무슨 병이냐 하면 바로 흰 비단병, 또 혹은 뭐 청고병과 비슷하긴 한데 청고병은 좀 다릅니다. 다른데 이 흰 비단병 같은 경우 이렇게 지상부는 이렇게 뭐 줄기나 뭐 잎이라든지 꽃이나 열매는 상태가 괜찮은데 잎이 축 처져서 얘가 이제 뭐 힘이 없는 것처럼 그런 원인이 이제 발생을 하는 게 흰 비단병의 예, 발생 이제 원인이고요. 여기에 이제 고온 다습하면은 이제 토양 자체 내에서 이게 보통 한 오 년 정도까지 그 균이 토양이 있어요. 그래서 토양을 좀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토양에다가 이 관련된 그 살균을 해주시면 좋습니다. 근데 일일이 다 하기가 쉽지 않다 보니까 간혹 이렇게 뭐 이백 평 기준 뭐 한 나무 혹은 뭐 세 나무 정도는 이렇게 흰 비단병이라든지 여러 가지 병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암갈색으로 되면서 이가 지금 지금 이게 지금 물관 쪽하고 이제 체관 쪽, 그러니까 특히나 지금 물관 쪽을 지금 많이 지금 괴사를 시키고 있어요. 이 안에 체관이랑 물관, 영양이 뻗어가는 이제 체관이랑 물관의 이 지금 줄기가 지금 계속 이제 괴사가 되면서 얘네들이 영양 공급을 못, 못 받습니다. 물도 못 땡기기 때문에 얘네들이 심하게 되면은 이렇게 축 처지면서 여기에서 괴사가 되면서 아예 지상부가 이제 죽게 되는 그런 병입니다. 그래서 요거는 방지하는 방법은 원래는 뽑아서 이거를 어, 고추밭이랑 먼 데에다가 버리는 게 제일 또 좋고요. 그리고 거기에 이제 그 보시면은 뽑은 자리에는 흰 곰팡이라는 이 균들이, 이 흰, 흰, 흰 비단병 균들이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그 토양에다가 이제 살균으로 여러 가지 이제 뭐, 어, 약제를 살포를 해주시면 좋은데, 제가 일단은 그거는 일단 놔두고요. 그쪽에도 지금 제가 여기다가 먼저 제가 이 나무를 한번 어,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확실하게 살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이 지금 병증이 나타난 이 지금 줄기 자체 내에도 이게 지금 안으로도 지금 괴사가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약제를 통해서 제가 한번 어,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살리는 방법은 여기에 도포로 해서 그 살균제를 물 희석 배수에 맞춰 갖고 이 뿌리를 담궈서 전체적으로 흡수가, 흡수가 잘 돼서 얘가 치료가 되는 그런 방법을 한번 할 거고요. 또 두 번째는 이 절단부 여기를 한번 잘라봐서 얘네들이 이 지상부를 살리는 뿌리를 다시 받아서 하는 방법이 있는데, 그거는 다시 뿌리를 받게 되면 이 가지 그리고 꽃 열매 이런 것들을 좀 솎아줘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도 한번 해볼 거고요. 그리고 또 요 세 번째는 요 지상부 이쪽 부분을 가지를 잘라서 사용을 하거나 뭐 그런 식으로 이제 할 예정입니다. 일단은 자, 이렇게 지금 제가 음, 물로 씻어서 그리고 도포제 약을 도포를 하거나 희석해서 맞춰서 물을 담궈서 한번 제가 어, 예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요 관련된 약재를 지금 현재 여기 넣었습니다. 넣어서 자, 이렇게 저어줄 겁니다. 저어서 자, 자 이렇게 약재가 좀 올라오죠, 그죠? 이것도 희석 배수가 중요합니다. 자, 조금 이, 저 흡수가 잘 될 수 있도록 농도를 조금 어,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서 어, 이 자체 내에 그 균들이 있다 보니까 흰 비단병균, 이 곰팡이 균이 있다 보니까 이거를 제가 일 차적으로 물로 한 번을 다 여기에 있는 상처를 다 지금 어, 장갑이나 이런 걸로 해서 일단은 겉에 짓물렀는 부분, 이 부분들 다 이제 해서 물로 씻었습니다. 그리고 이 토양 자체 내에 여기 상토에 있는 이런 균들이 다 붙어 있기 때문에 얘네들 전체를 살균을 해줘야 되고, 특히나 이 지금 어, 그 비단병 같은 경우는 이 병들이 이 지금 줄기 자체 내로 물관이 체관 쪽으로 다 괴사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상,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쪽으로도 얘네들이 흡수가 자, 자, 다 해서 전체적으로 다, 예, 빠질 수 있도록 어, 이제 사, 사람을 따지면 링겔, 링겔을 맞는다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. 자, 요거를 일단 이렇게 해서 지금 제가 넣은 그 살균제에다가 이렇게 담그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담궈서 일단 좀 시간을 놔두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요것도 제가 한번 담가 놓을게요. 요거는 조금 괴사가 더 많이 심한데, 어, 요걸로 담, 담궈서 이게 안 될 것 같으면은 얘네들을 제가 요 줄기 부분을 잘라서 약간 위에 저 줄기들은 뿌리가 날려 그러면은 열매들 이런 것들은 조금 더 솎아줘야 됩니다. 또 줄기라든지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시작을 해서 한번 제가 한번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어, 시간은 얘네들이 충분히 빨아당길 수 있을 정도로 전반적으로 전체적으로 이게 다 이 이제 살균을 다 빨아, 빨아들여서 어, 이 지금 물관이라든지 이쪽에 있을 곰팡이 균들이, 예, 다 치료가 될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해서 시간을 경과 후에 지금 이 상태에서도 지금 얘네들 지금 뭐 물을 좀 빨아먹은 지 좀 오래됐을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지금 시들시들한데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물조리 같은 경우에는 보세요. 나중에 이거 살 때 어디 뭐 그 모종이라든지 이런 데 주면은 큰일 납니다. 이거 이 균이 다 있기 때문에 이런 데 하지 마시고 일반 그 일회용이라든지 이런 데다 담궈서 사용을 하시기 바랍니다. 왜냐하면 이쪽에다 하게 되면 이거 이 균도 다시 또 다른 또 그 모종에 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점을 꼭 유의하셔갖고 이렇게 하세요. 저는 그거를 이렇게 하고 나서 이쪽 전체를 살균을 해줄 거기 때문에, 예, 다른 분들은 다른 통에 하셔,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제 손도 그렇고 이 균들이 다 묻어 있기 때문에 손도 깔끔하게 이제 그 살균을 해 주셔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한번 놔두고 제가, 예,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여기 보세요. 얘네들이 축 처져 있어요. 지금 보세요. 축 처져 있죠, 그죠? 자, 지금 제가 이제 요거를 제가 한 두 시간 정도를 담가 뒀습니다. 담가 뒀는데 지금 보시면 한쪽은 얘가 보세요. 지금 물을 빨아들여서 잎이 좀 살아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보이시죠? 이쪽은 아까보다 훨 잎이 지금 좀, 좀 살아나고 있고, 이 친구는 아직도 아까보다는 조금은 나아졌어요. 나아졌는데, 자, 보시면은 이게 이 상태로 놔두게 되면은 그냥 계속 물, 저 물을 받고 치료가 이제 계속 되긴 되는데, 이걸 지금 땅에 이제 또 묻어서 다시 키우려 그러면은, 자, 이 보세요. 이 밑에 이 뿌리, 원래는 이 뿌리가 지금 더 많이 그 원래 이제 정식을 하고 난 뒤에 현재 뿌리가 더 많이 이제 뻗어가 있는 상황이라서 그 뿌리의 양만큼 이 지금 요, 이 위에 이제 지상부 줄기라든지 꽃이라든지 요 가지수 이랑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되는데, 이게 지금 뽑음 뽑거나 또 상처가 받아갖고 이 뿌리 개수도 적어졌고 뿌리 양이 많이 줄었습니다. 그래서 이걸 치료를 하고 나서 다시 심으려고 그러면은 이 전체를 그냥 다 심으면 안 되고 상단부에 혹은 영양을 제일 많이 먹는 꽃이라든지 열매를 솎아줘야 얘네가 덜 영양분을 덜 땡기면서 뿌리를 활착을 하고 살 수가 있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지금, 어, 지금 첫 번째 방아다리 보이시죠? 여기 건 제가 일단은 네, 살려놓고 두 번째 방아다리, 세 번째 방아다리 요거부터 이제 자르겠습니다. 잘라서 이제 가지를 다시 받을 거예요. 여기도 예, 가지를 다시 받을 겁니다. 이 열매가 다시 올라옵니다. 이게 열매 영양분을 많이 먹어요. 자, 여기도 이런 식으로 보시죠. 이발 해줍니다. 이발. 자, 여기도 자, 이런 식으로. 이거는 키우기 어, 금방 쉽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텃밭에서 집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이렇게 잘라주시면 더 나아요. 금방 금방 순이 올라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곁순도 영양분을 많이 먹기 때문에 제가 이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곁순은 다시 또 받으면 됩니다. 자, 여기도 옆에 축에도 곁순을 다시 받으면 되니까, 자, 받고, 자, 보세요. 이게 나무기 때문에 다 살아나요. 열매도 이거 새로, 새로 받습니다. 아깝다 생각하지 마세요. 자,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? 앙상하게 하셔도 뿌리가 활착이 됩니다. 자, 이 정도는 해줘야 얘가 덜 에너지를 이 지상부 열매라든지 줄기에 지장을, 영향을 덜 주고 이 뿌리를 더 내릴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여기는 뿌리도 좀 더 내라고 제가 어느 정도는 이렇게 좀 잘라 줄 겁니다. 이렇게 잘라줘야 얘가 새 뿌리가 나와요. 새 뿌리. 자, 이렇게 잘라주면 좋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솎아주는 게 좋아요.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면은 새 뿌리가 나와서 더 빨리 활착을 할 수가 있어요. 이거 많이 뜯어, 많이 뜯어줍니다. 자, 이런 식으로. 자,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? 이런 식으로 해서 앙상하게 하더라도 살아나. 이렇게 해서 조금 뭔가 앙상한데도 앙상한 만큼 잘라 주셔야 됩니다. 자, 보이시죠? 그래서 담그고, 자, 그리고 음, 이 친구는 제가 일단은 지금 어느 정도 살아나기 때문에 놔둘 겁니다. 이 친구 놔둘 거예요. 놔두면서 심을 거고, 그리고 요거는 아까 전에 금방 한 거라서 예, 상황을 지켜보면서 제가 예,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영양분을 많이 먹기 때문에 곁순 이런 거 다 잘라 줄 겁니다. 자, 그리고 이거 보시면은 얘네들이 뭐 뿌리를 활착해서 살면 되지만은, 만약에 살았을 경우에 이렇게 가지를 다 쳐준 거랑 가지를 어느 정도 일부만 쳐준 거랑 어떤 차이가 있는지 제가 동영상을 찍어서 예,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